자, H고등학교 3학년 학생 350명이고요. ABO식과 RH식을 분리한 표이다. 한 명 선택할 때 AB형이거나 RH-01, -01 확률. 자, 이것도 덧셈 정리지, 그치? AB형 먼저 350분의 A 더하기 B. 이번엔 RH-는 12, 그지? 그 다음에 빼기 뭔가를 하면 175분의 24니까 350분의 48이 되는 거죠. 맞아요? 그럼 여기 뭐야? 350분의 AB형이면서 RH- 이게 A라고. 됐네. 350. 뭘 양쪽에 이거 다 곱해버려. 양변. 그러면 저는 A 플러스 B 더하기 12 빼기 A가 48. 그러면 B 더하기 12가 48. B는 36. 그죠? 요게 얼마? 36. 그러면 요게 36이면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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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다 더한 게 338 아냐? 그러면 55A가 110이 돼요. 그래서 A는 얼마? 2가 되는 거야. 그래서 B 빼기 A를 하면 36 빼기 2니까 34가 돼. 됐죠? 답은 34입니다.